안녕하세요. 두 아이 엄마 비비맘이에요. 엄마가 직접 사용해보고 선택해본 아이템, 오늘의 아기 턱받이인데요. 저희 아기 같은 경우는 지금 딱 육 개월에 들어섰거든요. 어, 보통 사 개월 차 되는 아기들은 이렇게 침샘이 발달을 하게 돼서 침을 굉장히 많이 흘린다고 해요. 저희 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가 나려고 하는지 진짜 말 그대로 뚝뚝뚝 <laughs> 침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턱받이 사용은 필수인데 어떤 턱받이를 사용을 해야 하나, 어떤 걸 선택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제가 가장 염두에 두었던 점은 첫 번째, 아기 피부에 안전해야 한다. 아기 턱받이 같은 경우는 목에 닿는 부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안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답답한 걸 싫어하는 아가다 보니까 답답하고 꽉 째고 이런 거 안 돼요. <laughs> 백 퍼센트 면이 좋아요. 면 제품을 선호를 해봤고 또 흡수력도 좋아야 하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좀 게으르기 때문에 세탁기에 그냥 휙 던져서 세탁할 수 있는 그런 턱받이를 찾아봤어요. 세상 편한 아기 턱받이라고 불리는 제제지크 아기 턱받이를 알게 되어서 사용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우리 아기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
모성애가 강한 수달을 모티브로 한 캐릭터 까르르 패밀리의 눈, 코, 입을 사용하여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시킬 수가 있어요. 귀염둥이 지우도 한번 착용해 봤는데요. 하루 종일 침을 뚝뚝 흘리는 아가다 보니 이건 필수! 딱딱하거나 무겁지 않은 백 퍼센트 면소재이기 때문에 아기가 편안해요. 아, 어쩌죠? 우리 누나도 이걸 무척이나 탐내하는걸요? 세상 편한 아기 턱받이 제제지크. 지우야, 우리 턱받이 한번 해볼까?
응? 엄마, 이게 뭐예요? 턱받이? 응? 이거 편한데. <laughs> 엄마, 이거 좋아요. 고맙습니다.